자, 20학년도 경찰대 문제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1인 3차함수 fx고 양수 a예요.
네.
자, 그랬을 때 이게 무슨 뜻인지를 알아야 되거든. 모든 실수 t에 대해서 이게 성립한다는 건 일단 t가 0이면 당연히 a부터 a까지니까 0일 수밖에 없고, 이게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어떻게 인지를 해야 되냐면
네. 네. 그거가 있나요?
대칭성이라고 하는 것을 알아야 돼요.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. 자, 여기 x는 a가 있어. A로부터 요만큼 떨어져 있는 거 요만큼 떨어진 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했을 때 0이어야 돼.
네, 그래서 A가 대칭이라고.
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했을 때도 0이어야 돼요. 그쵸? 그러니까 대칭성을 띠고 있다는 걸 알겠죠?
네.
그럼 중요한 건 뭐에 대해서 대칭이냐는 거야. 처음에는 x는 a에 대해서 대칭인가 선대칭인가 봤더니 그래요 안 그래요? 아니죠.
네.
맞습니까?
네.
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점대칭인가 봤는데 그럼 점대칭이면 도대체 얼마? A, FA 이런 거에 대해서 점대칭인가? 예를 들면 그러면은 약간 요런 느낌으로
네.
이렇게 되면 요거 만족하니 0? 안 되죠? 왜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건 요 직사각형의 넓이일 뿐 0이 되지가 않잖아요.
네. 네.
그럼 어떻게 그려져야 됩니까? 최종적으로는 이렇게 돼야겠죠.
네.
그래서 a, 0이 무슨 곡점? 변곡점, 대칭의 중심이 돼야겠죠.
네.
이해되십니까?
네.
뭐 변곡점이란 용어 상관없죠. 그냥 대칭의 중심, 3차 함수의 이 점대칭인 그 중심.
네.
FA는 F0이랑 똑같다. 그럼 뭐야? 여기 0 주어진 거죠.
네.
자, 그럼 이건 끝났죠. 뭡니까? 이렇게. 그 다음에 이렇게 되기도 하지만 어차피 여기가 변곡점이면 여기가 0이면 여기가 얼마야? 2a겠지.
네.
이해가 되니?
네.
그럼 벌써 최고차항 계수 1이고 다 나왔으니까 뭐라고 쓰면 돼? fx는?
X, X 마이너스
X, x-a, x-2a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.
X 마이너스. 네.
됐습니까?
네.
그 다음에 0부터 a까지 요만큼이 얼마래? 144래. 됐습니까? 그러면 뭐 하면 되잖아요.
아, 네.
그죠?
네.
전개해가지고 0부터 a까지 이제 정적분 하면은 4분의 4분의 a 4제곱이 144가 나오거든요.
네.
그래서 a는 2루트 6이 나옵니다.
네.
할 수 있겠습니까?
네.